나랑 의견이 다른 사람과 끊임없이 토론하고, 그 다음에 나의 의견과 그 사람의 의견이 각각 대치점에 있다 하더라도 어디 중간값 정도에서 서로 타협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돼야 정치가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정말 무엇인가를 강렬하게 감정이입을 하고 그 다음에 무엇인가를 강렬하게 따르고 믿고 싶다면 그것은 종교를 믿으셔야 됩니다. 예, 정치인한테 그러시면 그 피해는 결국 국민 모두가 지게 됩니다. 적당한 견제도 해주고 그 다음에 싫은 소리도 좀 하고, 그래야 그 정치인도 국민을 위해서 공부하고 겸손하게 하나라도 더 섬세하게 일을 하려고 하지, 추앙하고 떠받들어주고 뭐 문재인 너는 뭐 네 맘대로 해, 뭐 그죠? 이재명은 뭐 다 할 수 있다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나라는 더 위험해집니다. 아셨죠? 네. 자, 어차피 좌쪽이든 우쪽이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실 겁니다. 그러면 지지하시고 그 다음에 찍으시면 됩니다. 근데 제가 걱정하는 것은 민주주의가 위기에 빠질 수 있는 것에 대해서, 특히나 정치인을 이렇게 종교인처럼, 종교처럼 숭상하는, 숭배하는 그 문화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심리학당이었습니다.